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35문 은혜 언약은 신약에서 어떻게 시행되는가? 답. 그 실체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 신약에서 동일한 은혜 언약은 말씀의 선포와 세례 및 성찬의 성례를 통해 시행되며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한다. 이 가운데 은혜와 구원은 모든 나라에 보다 충만하고 분명하며 효과 있게 제시된다. 우리는 복음을 단순히 좋은 소식으로 듣습니다. 그러나 이 좋은 소식은 결코 새롭게 만들어진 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담이 타락한 직후부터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끊임없이 흘려보내신 오래되고도 변치 않는 은혜 언약의 이야기입니다. 이 언약은 구약의 그림자 속에서 약속되었고 신약의 실제 속에서 실현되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35문은 묻습니다. 은혜 언약은 신약에서 어떻게 시행되는가? 답은 명확합니다. 말씀의 선포, 세례, 성찬이라는 단순한 수단들을 통해 실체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은혜 언약은 더 이상 짐승의 피로 드리는 번제나 정결 의식들, 복잡하고 무거운 제사 제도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말씀과 물과 떡과 잔으로, 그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단순하게, 그러나 영적으로 더욱 깊고 강력하게 드러납니다. 구약의 신탁, 즉 언약의 표징들이 감각과 외형에 많이 의존했다면 신약의 그것들은 성령과 진리, 즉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제 가운데 시행됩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루살렘도 그리심산도 아닌 곳에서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이르렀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는 시대의 전환을 알리는 영적 선언이자 구속사의 중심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었음을 알리는 선포였습니다. 또한 신약 시대의 은혜 언약은 그 적용 범위에서 보편성을 띱니다. 구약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중심이었다면 신약은 모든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열림입니다. 교회는 이제 유대인의 언약 백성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모든 족속의 교회로 확장되었습니다. 이는 복음이 특정한 민족과 문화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통치와 은혜의 보편성을 뜻합니다. 어떤 신학 체계들은 하나님이 시대마다 전혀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리는 그보다 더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단 두 번의 방식으로 인류와 언약하셨습니다. 하나는 행위 언약이고 다른 하나는 은혜 언약입니다. 이 은혜 언약은 구약 시대의 예표로 신약 시대의 실체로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듣고 세례를 회상하며 성찬에 참여합니다. 이 단순한 행위들이 결코 가벼운 종교적 형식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영원하신 언약의 말씀이며 실체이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 임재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바로 여기에 신약의 진정한 특권과 은혜의 무게가 있습니다. 복음은 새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새롭습니다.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그분의 언약도 그러합니다.